크림에다가.
얼굴을 해야지 댓글 달릴 거 아니야. 언니 저 장, 장송 오빠 누구예요? 너 장송 상, 상이야.
그래 가영언니 장르 오빠 누구예요? 모자이크 안 해요?
아니야 괜찮아. 너 충분해.
야, 잠깐만 나 운동하고 올게.
다섯 개만 다섯 개만 다섯 개만.
야 그래서 이렇게 여기
그래서 앞치마.
아니야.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다 벗겨놓은 것보단
약간 미세하게 보이는 게 잘라.
앞치마만 입으라고 그랬지.
앞에 가렵잖아.
앞에 이거 다 가려야 돼. 약간 어깨 살짝.
보이고.
아 너무 더러워.
안주 하나 더 사자.
그래.
가위바위보 피자 시키자.
피자 시킬까?
가위바위보에서 야, 줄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살래? 너가 그냥 살래.
피자 가위바위보.
야 피자 피자 제일 큰 거랑 스파게티 두 개야.
너무 다 못 먹어. 안 아까워?
사람이 여섯 명이 나 밥도 안 먹었어. 나 고기 고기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두개 시키자 했어 안 했어?
가위바위보.
넌 안 돼. 근데 힘났어.
진짜 내가 왜 그래? 나 이거 하나 나 이거.
나 안 돼. 그건 안 돼. 그건 안 돼. 준비 시작. 와.
너 와봐. 내가 힘이 좋아질 수 있어.
도현이.
너가 해봐 너가.
자, 자, 자.
진짜 엉덩이 맞아. 엉덩이 안 돼.
이런 남자들이란.
최재형 앉아. 최재형 앉아. 최재형 앉으라고.
오.
아, 엉덩이 안 붙여?
재준아 그 그럼 손 잡고 해 그냥.
아 이거 안 되겠다.
아 이제는 뭐.
아니 이거는 이거는 안 되네.
아이씨 뭐야 이거.
와 맛있겠다. 근데 이거 진짜
야, 이거 터봐.
아 이게 그거요?
미쳤어.
아 예. 예 형님.
실수인데.
배부르면서 끝까지 먹어.
나 지금까지 안 먹다 이거 하나 먹었다. 아니야 우리 다 먹었어. 그냥 먹어.
배부르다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먹어.
이거 맛있어.
어디 어디인 거야 이게?
응, 이거.
치즈야 이게? 어, 그, 그 콘치즈가 제일 맛있어.
콘치즈.
야 너 임실 여자 만나라.
소개 좀 시켜주고 말하는.
안 살아.
임신 여자
야, 이 목표가 없다.
여자 만나라 끝. 계속.
나만 하나 더 있어. 돌싱. 이거 이번에 이때.
그래서 나는 가영이만 이기면 돼.
내가 너 이겨.
내가 5개월 전에도 강의할 때 나도 그랬어.
개발렸어.
부럽네.
나 진짜 세지.
아니 커피 내리잖아.
아, 그리고 또 아, 저 진짜 보통 여자들에 비해서 진짜 세다니까. 아 여자들끼리 했을 때도 안 지냐?
그럴걸? 여자들은 근데 팔씨름을 안 해.
해봐 네가 술 먹고 나서 해봐.
싸워?
아 맞다 내 동생 진짜 세.
내 동생 너 너네 둘이야. 어, 근데 그거는 자랑이 아니야.
아 불러 불러 불러.
다 이기니까.
아주 좋아, 아주 좋아.
나도 나도 이런 거 상처 안 받아?
싸워서 이기면 되지.
그래.
팔씨름 해가지고 그러면 싸워서 이기면 돼.
싸워서 누가 머리카락 더 많이 뜯기냐 뭐 이런 거지.
그럼 내가 이기네.
아 그게 없어. 잡히게 없어서?
엄청 긍정적이다.
아 웃겨.
나 친한 나 친구애를 심한 것도 아니고 사실. 응? 아, 영화 했다 그래? 반반이야.
진짜 어렸을 때 애 낳아.
하나.
왜?
우리 목까지 나야 돼.
둘 셋은 나지.
어.
너도 언니 낳을 수 있어.
아니야 우리.
수영 가면 돼. 네, 약간 재준이 같은 딸은 좀 그렇고 아들을 좀 이쁘지 않을까?
딸
그래 나 딸이 낫지 근데.
그 아들 놈 새끼 키워봤자.
쓸모 없어.
맨날 가만 줘. 아들 놈 새끼는 키워봤자요.
나 하나 낳을 거야.
나 둘은 낳아야지. 하나 낳으면은 아무 씨알데기 없어.
인고의 고통을 두 번 지살 지살기 바빠보라. 하나 하나 하면.
이거
의견이지. 그렇지 넌 불었으면 좋겠다. 근데
와이프가 옆에 있으면 그냥 와이프가 내가 낳고 싶은 만큼 난다 이런 게 정답이긴 해.
둘에 둘에 둘 하자.
그래 콜?
재준이가 와이프잖아.
그래. 둘 하자고 해.
그래. 둘 하는 걸로 해. 왜냐면
네.
개박했는데
근데 이게 부모님까지 애를 너무 5년을 키워버린다. 주변에 그런 사람인가 한 명이 한 명이어도 안 그런 애들이 있어.
하나는 진짜 재준이 키우게 될 수밖에 없어.
근데 난 그게 맞는 거 같아.
그런 애들도 있다는 거지.
나는 하나 하나 나고 한, 한
대부분
맞아 맞아 진짜. 한 2, 3년 동안 남편이 진짜 잘 도와줘 막.
육아를 떠넘기지 않고.
안 돼. 난 느낌이 재준이는 같은데.
나는 나는 그냥 내가 봤을 때 애 키우잖아. 내가 다 키울 것 같아.
나 진짜 나는 그래.
나도 가영이가 막 열심히 키울 것 같진 않고. 너가 바쁘.
우리 엄마가 얼마나 나를 찡찡 키웠는데 나 똑같아.
너도 잘할 것 같은데. 아니 엄마 말하는 거 아니야.
까지 된다고 그런 거.
이게 그지 보고 배운 게 있기 때문에.
근데 나는 진짜 만약에 애 낳잖아.
아, 근데 재준이는 하는 거 보면
내가 다 키울 것 같아.
왜 너가 다 키우냐고. 진짜로.
다 키워라.
그럴 것 같아.
그럼 좋지.
가영이 어쨌든 매, 이거 일을
고맙다, 고마워.
나 진짜 내가 그럴 것 같아.
재준이 봐봐.
고기도 자기가 다 굽고. 맞아. 나 그게 너무 좋았어. 빨리팡. 빨리팡.